세모중고차에서는 한국진단보증협회에 가입이 되어 있는 성능점검장과 협약이 맺어져 있어 보다 정확한 점검과 자체 리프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365일 언제든 하체 누유 및 누수 점검도 완벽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중고차를 구매할 땐 세모중고차 기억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입은 옷을 보면요, 미국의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스티븐 잡스. 네, 스티븐 잡스처럼 한번 옷을 입어봤는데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가요, 정말 유명하신 스티븐 잡스님처럼 정말 찐 부자들만 타고 다니는 정말 고가의 자동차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신차 출고가가 무려 1억 2천만 원. 와, 1억 2천만 원인데도 대한민국에서 불티나게 팔린 자동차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진짜 부자 많은 것 같은데요. 저 세무 김 팀장이 누구겠습니까? 극강의 가성비를 추구하는 딜러잖아요. 오늘은 이 1억 2천만 원짜리 신차를 갖고 있는 자동차를요, 고작 3천만 원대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와, 3천만 원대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정말 더 놀랄 일이 많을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자동차 1억 2천만 원. 과연 1억 2천만 원짜리에는 어떠한 옵션이 있는지 저와 같이 먼저 살펴보면요. 먼저 최소 1억짜리 이하에는 들어가 있지 않는 옵션이라고 하는 ghost closing door. 승차감을 위해서 필수적으로 존재해야 된다는 옵션이죠. 에어 서스펜션. 보셨다시피 압도적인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 대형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차가 전장의 길이가 무려 5m 10cm가 넘는다고 합니다. 또한 휠과 휠 사이에 있는 길이를 휠베이스라고 하는데요. 이 휠베이스 길이마저 3m가 넘는 자동차라고 합니다. 이 휠베이스가 길면 뭐가 좋으냐? 그만큼의 실내 공간이 대박인 자동차라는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7인승의 SUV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이즈가 카니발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큰 대형 SUV에는 around view 시스템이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겠죠? 또한 안정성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자동차로 알려진 브랜드의 자동차인데요. 실내의 에어백 개수만 무려 20개가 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의 에어백을 갖추고 있음으로써 안전성에 대해서도 아주 특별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한 첨단 옵션들도 매우 많은 자동차입니다. 앞차 간 거리를 유지해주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능동형 브레이크 어시스트 시스템과 함께 사각지대 어시스트, 차선 이탈 어시스트 기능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가 올드한 것 같다고요? 이래봬도 메르세데스 벤츠의 자동차인데요. 옵션이 굉장히 많은 자동차예요. Dual panorama sunroof, 1열 3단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Dual proto 시스템은 덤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고도 3단계로 조절 가능하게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과 날씨 상황에 맞춰 조절이 가능한 드라이브 모드 조절 시스템, 아주 똑똑한 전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좌석 냉온컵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열 승객들을 위한 후석 모니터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한 뒷자리도 편안하게 등받이 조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7인승 SUV를 타고 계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뒷좌석에 사람 태우기 너무 불편하잖아요. 요 자동차는요, 마법의 버튼만 한번 눌러주면요, 전자식으로 개폐가 되기 때문에 아주 편안한 탑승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옵션도 많고 편의 기능도 많은 자동차지 않았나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앞에 보고 계시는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출시하고 있는 초대형 SUV, 가장 비싼 SUV GLS 350 4MATIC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차량, 와, 진짜 압도적인 사이즈와 함께 넘사벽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정말 불티나게 팔렸다고 하는데요. 특히나 이 측면부에서 바라보는 이 자동차의 디자인은요, 넘사벽, 정말 명불허전 이런 수식어가 떠오를 정도의 자동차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GLS의 제원표 간단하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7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으로 저 세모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고요. 미세누유, 미세누수 불량도 하나 없는 아주 섹시한 블랙바디의 GLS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주행거리가 다소 많은 것 같아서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준비한 자동차 정말 완벽하게 정비를 해놓은 자동차고요. 자체 리프트까지도 저희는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방문하시면은 직접 검수도 꼼꼼하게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판매 금액 정말 저렴한 금액입니다. 대충 시세만 보더라도 3천 후반부터 4천만 원대까지 아주 중구난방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3,490만 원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세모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